아니, 누가 이렇게 조화를 싹, 좌측 조화를 싹 빼가 버렸네. 도둑질 해갔네. 예? 이거는 자연스럽게 빠진 게 아니야. 아니, 도둑질 해갔어. 많이 심어 놓으니까 자기네 쓰려고 그런 것 같으네. 참 별 도둑질을 다 하네요. 아휴, 나눠서 꽂아 놓겠습니다. 일단 막 꽃이 요봉이에 <laughs> 봄이 돼서 꽃이 많이 펴서 잡초랑 싹 제거했습니다. 이렇게 싹 닦고 새똥도 많이 떨어져 있고 깨끗이, 아까랑 다르죠? 깨끗이 깨끗이 닦고, 물 휴지를 제가 항상 물티슈 갖고 다니잖아요. 아버지 깨끗이 세수해드렸어요. <laughs> 아유, 근데 이대로 여기다 꽂아놨는데 차남이 보태서 싹 빼갔어요. 고만. 그쵸? 이렇게 풍성하니까 하나 빼가면 양쪽에 얼마든지 할 수 있죠. 근데 이런 걸 훔쳐가냐? <laughs> 돌까지 없었어. 이게 바람에 날렸으면 돌이 주변에 있어야 되는데 돌도 하나도 없고. 아니, 이거 봐. 뻥 뚫렸잖아요. 싹 빼갔어. 참, 아이고. 또 심어야지. <laughs> 아버지, 이모 권호원 선생님, 아버지 의형제 권호원 선생님 오늘 안장 마산물원공원 저쪽에, 여기 바로 이쪽이에요. 좌측 상단 안장 되셔서 안치하는 거 와서 참여했습니다. 촬영도 했고요. 유족들도 양아들, 이제 아들이라 표현해야지. 또 뒤를 이어서 이어받은 양심수후원의 명예회장 김혜순 님도, 또 그 부회장 이종문 또 시의원도 다 이렇게 인사하고 악수하고, 또 오니까 오병철 선생님하고 또 조민동의 양희철 선생님 다 만났습니다. 또 전화번호 받고. 자, 좀 앞으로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 동기부여라든가 또 그 사명에 대한 다시 한번 그 필요성을 또 다지게 됩니다. 여러모로 감사합니다. 여기 계시는 훌륭하신 민족 열사, 동지, 선열, 이 땅에 더 이상 불행한 역사 반복되지 않도록 민족 통일, 자주 통일 평화를 이루도록 대를 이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요술 <laughs> 뚝딱. <laughs> 좋아, 왼쪽 거 나와라. 뚝딱 하니까 나왔어요. <laughs> 예, 어떻게 <laughs> 나왔냐고요? <laughs> 사왔냐고요? <laughs> 아이고 참, 이게 요즘에 강풍 불었잖아요. 저기 한 50m 날라가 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두리번을 했는데 그게 비슷해 보여서 가보니까 우리 게 맞잖아. <laughs> 그래가지고 털어서 돌 또 찾아서 망치질 돌로 돌을 쳐서 단단하게, 태풍이 불어도 안 날아가게 단단하게 박았어요. 아유, 그 훔쳐간 게 아니었네. 이게 이래서 사람이 세상 만사가 대부분 90% 이상가 오해라고. <laughs> 정황사를 볼 때 분명히 훔쳐간 거 맞잖아. 돌도 안 보이고. <laughs> 돌까지 날아갔나? 이야, 그 정도로 바람이 셌나? 아이고. <laughs> 그래서 지금 한참 또 일했습니다. 아이고, 믿음이 가셨으면 제가 일하는 걸 영상을 찍었을 텐데 찍지 못해 좀 말로 때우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아버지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우리 아산수 성수 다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올해도 만사 형통하시고 축복된 나날들 되시고 민족 통일을 이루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교두보 평화협정 경협, 우리 남북 경협 평화협정 등등 외세로부터 좀 벗어나서 승리하길 바랍니다. 민족 통일 투쟁!